자, 네 가닥 원형. 먼저 네 가닥 원형 가닥 닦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닥 원형이라고도 하고 사슬이라고도 합니다. 자, 먼저 네 가닥을 나눠 볼게요. 자, 모든 닦기는 over braid로 형식으로 닦는 게 기본입니다. 그래서 네 가닥인데 먼저 세 가닥을 땄죠. 먼저 기억하세요. 얘를 내려놓겠습니다. 이 세 가닥으로 over braid를 땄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그죠? 자, 기억하세요. Over braid 기본 동작을 하고 나서 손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오는 겁니다. 처음에는 다 헷갈리게 돼 있습니다. 내가 가보지 않은 길은 자꾸 헷갈리죠. 자, 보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서 뺍니다. 이 끼어 있는 가닥이 가운데서 빼고 나서 이 사이로, 반드시 이 사이입니다. 이 사이로 건너편의 가닥을 가져오는 겁니다. 가져왔으면 손 바꿉니다. 아래 잡고 중지 집어넣고, 손 바꿨으면 가운데 거를 내려놓고 건너편의 것을 가져오는 겁니다. 자, 가져왔으면 손 바꿉니다. 손 바꿨으면 가운데 걸 내려놓고 이 사이로 가져오는 겁니다. 자, 가져왔으면 손 바꾸고, 손 바꿨으면 내려놓고 이 사이로 가져오는 겁니다. 아랫가닥 잡고 중지 집어넣고 가져오고. 닦기의 특징은 계속 똑같은 동작이 반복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처음 스타트 한 두세 스텝까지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끼웠으면 손 바꾸고, 손 바꿨으면 가운데 거 내려놓고, 내려놨으면 이 사이로 가져오고, 가져왔으면 손 바꾸고, 손 바꿨으면 내려놓고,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반복해서 하는 말을 노트에 쓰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정리를 하지 않고 내가 공부를 한다, 막연하게 덤비는 거죠. 응? 이게 사슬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양쪽 끌어닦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끌어닦기. 어떤 닦기든 가닥 닦기가 있고 양쪽 끌어닦기가 있습니다. 자, 양쪽 끌어닦기를 할 때는 네 가닥을 나눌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제일 처음에 한 가닥 끌어왔잖아요. 그렇죠. 그 가닥을 나중에 끌어오는 가닥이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세 가닥을 가지고 기본 동작을 합니다. 자, 이게 하나라고 그랬으면 아랫가닥 잡고 중지 집어넣고 둘, 아랫가닥 잡고 중지 집어넣고 셋. 이 세 번째까지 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가닥 원형 사슬 닦기는 한 가닥 버리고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버리는 가닥은 항상 가운데입니다. 버리고 이 건너편에 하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면을 끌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폭의 중앙에서 건너편에서 가져오는 겁니다. 근데 얘 가져오기 힘드네요. 그럼 새끼손가락으로 한번 받아주고 나서 얘를 다시 가져옵니다.
자, 손 바꿀 때는 어떻게? 알가닥을 잡고 중지를 집어넣고 항상 가운데 걸 내려놓고 이제 이 가닥하고 면하고 같이 끌어옵니다. 슬라이스는 이제 기본적으로 자, 사선 A 슬라이스를 기본으로 합니다. 가져왔으면 손 바꿉니다. 내려놓고 자, 새끼손가락 한번 받아준 다음에 가져옵니다. 항상 머리끝은 엉키지 않게 항상 정리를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아랫가닥 잡고 중지 집어넣고 내려놓고 얘는 가져올 때 어디다 가져온다고요? 1차로 잡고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져왔으면 뭐 한다고요? 말씀해 보시면
버려. 아니, 손 바꿔.
손 바꿔. 자, 손 바꿀 때는 어디? 아랫가닥을 잡고 중지를 집어넣고, 중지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한다고?
가운데 가닥 버리고 가져와요.
가운데 걸 버리고, 버렸으면 어떻게 한다고? 어디로?
밑으로 해서.
이 사이로.
음.
건너편의 것을 아까 버렸던 것과 면을 같이 끌고 와서 끼워주고, 끼웠으면 어떻게 한다? 손 바꾼다 그랬습니다. 아랫가닥을 잡고 항상 손 바꿀 때는 적정한 쪼임이 있어줘야 됩니다. 버리고 똑같은 동작이 물론 계속 반복되겠습니다. 이게 헷갈릴 거라고 생각을, 물론 당연히 헷갈리죠. 그렇지만 일정한 어떤 패턴의 형식으로 이게 지금 계속 이루어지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 기억을 노트에다가 먼저 풀어서 써놓고 내 몸이 기억할수록, 자, 딱히는 늘어지면 안 예쁘다 그랬습니다. 기본적으로 붙어야 됩니다. 자, 이걸 양쪽 끌어당기, 네 가닥 양쪽 끌어당기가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가닥 원형 또는 네 가닥 사슬 양쪽 끌어당기가 되겠습니다. 자, 실제로는 이 매듭이 머리숱이 없으면 이 매듭만 가지고 예쁘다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가닥 빼기를 해서 몸집을 좀 불린다 생각하면 되고요. 또한 좀 내추럴한 질감을 잡기 위해서 가닥 빼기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사실 이렇게 층이 없는 긴 머리는 여기서 빼려면 잘 안 빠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 닦고 빼고 또 이 정도 닦고 빼고 이 정도 닦고 뺍니다. 이렇게 다 따고 나서 뺄 때는 뒤에서부터 이렇게 빼가는데, 가닥 빼기는 어떻게 뺀다? 손톱과 손톱으로 꼬집듯이 뺀다 그랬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매듭이 4개입니다. 이 4개를 다 빼게 됩니다. 혹시 난 좀 더 빼야겠다 그러면 다시 반복해서 또 뺍니다. 한 번에 다 빼지 않습니다. 뺄 때는 텐션을 늦춰서 빼지 않습니다. 당긴 상태에서 얘는 이쪽으로 당기고 이 가닥은 이렇게 당기면서 잡은 가닥만 쏙, 쏙, 쏙 빠지게 뺍니다.
몸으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모두가 힘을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감각이라고 하는 것은 이때 사용하는 힘을 우리가 감각이라고 얘기한다고 생각해요. 앞쪽에서는 너무 크게 뽑으면 앞에서 봤을 때 이 가닥이 볼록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앞에는 이제 점점 많이 빼면서 적게 빼고, 반대로 여기서는 적으면서 많이 빼고, 네 가닥 양쪽 그렇다기 원형 이해하셨습니까? 네. 자, 마무리 한번 해보겠는데요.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마무리는 이제 손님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이렇게 내놔도 돼요. 이렇게 머리가 길고 풍성하면 이렇게 내놔도 되죠. 그리고 이런 머리는 이렇게 풍성하게 할 것 같으면 세트 말아서 닦게 되면 이런 잔머리, 부스럭 이런 잔머리가 더 덜 나오고 훨씬 풍성하게 표현될 겁니다. 또 이제 이 닦기 자체가 좀 귀여운 이미지잖아요. 앞에서 봐서 이렇게 보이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도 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좀 여성스러움을 생각한다면 글쎄 이렇게 마무리되는 게 좋지 않을까. <clears throat> 네프라인은 기본적으로 보이면 안 됩니다. 네프라인은 여성들의 옆구리를 내놓는다 이런 느낌하고 비슷할까? 그래서 어리고 예쁘고 그런 친구들이야 뭐 옆구리 살 내놔도 뭐 귀엽게 봐줄 수는 있는데 조금 숙녀적인 이미지에서는 아니죠. 정숙한 숙녀 이미지에서는. 그러면 어쨌든 네프라인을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하시는데, 제가 U핀을 꽂는다고 해서 U핀으로 마무리된 건 아닙니다. 지금 그냥 편리상 U핀을 꽂는데, 고정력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U핀을 꽂을지 실핀을 꽂을지, 이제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지금 뭐 딱 깔끔한 머리는 아니, 마무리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여기서는 네프가 늘어지지 않는 정도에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